나는 내 인생을 받아들인다. 나는 인생에 핑계대지 않는다. 하나님은 내게 자유의지를 주셨다. 나는 자유의지를 사용하여 인생을 아름답게 가꾼다. 나는 자유의지로 하나님의 선하심을 세상에 드러낸다. 벌어진 상황은 나의 책임이 아닐지 몰라도 그에 따른 반응은 모두 나에게 달려있다. 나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반응을 선택한다. 나는 나를 돕는 선택을 한다. 나는 내가 말하고 생각한 것을 행동으로 옮긴다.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지금 시작한다. 나는 하나님으로 인해 강하다. 나는 예수님으로 인해 강하다. 나는 성령님으로 인해 강하다. 내 인생의 모든 일은 백 퍼센트 나의 책임이다. 나는 피해자처럼 굴지 않는다. 나는 스스로 한계를 만들지 않는다. 나는 나 자신의 최고 버전으로 산다. 나는 내 인생을 받아들인다. 나는 인생에 핑계대지 않는다. 하나님은 내게 자유의지를 주셨다. 나는 자유의지를 사용하여 인생을 아름답게 가꾼다. 나는 자유의지로 하나님의 선하심을 세상에 드러낸다. 벌어진 상황은 나의 책임이 아닐지 몰라도 그에 따른 반응은 모두 나에게 달려있다. 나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반응을 선택한다. 나는 나를 돕는 선택을 한다. 나는 내가 말하고 생각한 것을 행동으로 옮긴다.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지금 시작한다. 나는 하나님으로 인해 강하다. 나는 예수님으로 인해 강하다. 나는 성령님으로 인해 강하다. 내 인생의 모든 일은 백 퍼센트 나의 책임이다. 나는 피해자처럼 굴지 않는다. 나는 스스로 한계를 만들지 않는다. 나는 나 자신의 최고 버전으로 산다. 나는 내 인생을 받아들인다. 나는 인생에 핑계대지 않는다. 하나님은 내게 자유의지를 주셨다. 나는 자유의지를 사용하여 인생을 아름답게 가꾼다. 나는 자유의지로 하나님의 선하심을 세상에 드러낸다.
벌어진 상황은 나의 책임이 아닐지 몰라도 그에 따른 반응은 모두 나에게 달려있다. 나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반응을 선택한다. 나는 나를 돕는 선택을 한다. 나는 내가 말하고 생각한 것을 행동으로 옮긴다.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지금 시작한다. 나는 하나님으로 인해 강하다. 나는 예수님으로 인해 강하다. 나는 성령님으로 인해 강하다. 내 인생의 모든 일은 백 퍼센트 나의 책임이다. 나는 피해자처럼 굴지 않는다. 나는 스스로 한계를 만들지 않는다. 나는 나 자신의 최고 버전으로 산다.